실밥 제거 같은 경우엔 얼굴은 보통 오 일에서 칠 일 사이에 제거하게 됩니다. 손가락이나 팔다리 같은 부위는 십 일에서 십사 일 정도 걸리고요. 상처의 크기나 깊이 그리고 염증 유무에 따라 조금씩 달라질 수 있습니다. 하루 정도만 물을 피하시고 그 이후에는 특별한 이상이 없으면 가볍게 세안이나 샤워는 가능하도록 해드리고 있습니다. 단 탕목욕이나 수영 같은 활동은 실밥을 제거하고도 최소 일주일에서 길게는 한 달 정도 피하시는 게 좋습니다. 집에서는 실밥을 제거한 직후부터 흉터 테이핑을 시작합니다. 이건 흉터 부위가 벌어지지 않게 직접적으로 잡아주는 역할을 하는데요. 짧게는 일주일 정도, 길게는 삼 개월 이상 진행하기도 합니다. 또한 흉터 연고나 실리콘 시트 같은 제품을 꾸준히 써주시면 좋습니다. 이러한 제품들은 흉터를 눌러주고 안정화시켜줘서 예쁘게 자리 잡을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. 그리고 자외선 차단도 꼭 해주셔야 합니다. 햇빛이 강한 날엔 선크림을 바르고 외출하시면 색소 침착을 예방할 수 있습니다.